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생활과 윤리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수능 특강 150페이지 하단에 있는 윤리적 소비부터 시작할게요. 오늘 시간이 된다면 <laughs> 최대한 간단히 할 건데요. 네, 윤리적 소비와 문화 다양성과 존중, 그리고 종교의 공존과 관용까지 핵심 사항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13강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수능에서 한두 문제는 꼭 나오는 영역인데요. 그 대부분은 이제 비문학 독해로 풀 수 있는데 내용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간단하지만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사항만 중점적으로 볼게요. 자, 151페이지 자료 플러스 베블런의 과시 소비인데요. 여기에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인의 존경을 얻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부나 권력을 그저 획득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부나 권력은 타인에게 증거로서, 드러나는 한에서만 존경이 부여된다고 보네요. 네, 그래서 극빈층을 포함한 사회의 어떤 계층도 모든 관례적인 과시 소비를 하지 않는 경우는 없다. 자, 이 표현이 여러분 굉장히 특이한 겁니다. 우리는 극빈층은 과시 소비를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베블런이라는 경제학자가 봤을 때에는 극빈층을 포함한 사회의 모든 계층이 모든 관례적인 과시 소비를 한다는 겁니다. 네. 가난한 사람들도 과시 소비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체절명의 긴박한 상황에 처하지 않는 한 과시 소비를 겨냥한 물품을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밖으로 있어 보이는 체하려고 하는 그 허세가 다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비참할 정도의 옹색과 불편조차도 참아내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가장 기본적인 필요가 충족된다면 과시적 낭비 욕구는 사회의 산업 효율성 혹은 재화 산출의 증가를 모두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어떻게 받아들여지시나요? 납득이 되시나요? 네, 저는 잘 이해가 되는데요. 여기 이 베블런이란 경제학자가 지금 유한계급론이라는 책에서 이런 표현을 했는데요. 유한계급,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유한계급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들을 일컫느냐 하면, 유한계급은 여러분 보통 사회 지도층이나 아니면 부를 가지고 있는 그 상위 계층인데요. 생산적인 활동은 하지 않으면서 오직 그 남에게 보여지기 위한 과시적 소비, 소비 활동만 하는 그런 사람들을 유한계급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회에 유한 계급의 계층이 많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그 사회가 굉장히 비효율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산활동을 하지 않으면서 불필요한 소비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래서 베블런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아이고, 제가 자꾸 <laughs> 죄송합니다. 네, 베블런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과시 소비를 한다고 보았으며 특히 유한 계급인 부자들은 자신이 강자로서 존경을 받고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과시 소비를 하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자, 가격이 오르는데도 일부 계층의 과시욕이나 허영심 등으로 인해서 수요가 줄어들지 않는 현상을 베블런 효과라고 지칭하게 되었습니다. 베블런 효과. 이 학자의 이름을 딴 것인데요. 보통 여러분 가격이 오르면 뭐가 떨어져야 정상인가요? 네, 수요가 떨어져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가격이 오르는데도 이 유한계급의 일부 계층의 과시욕이나 허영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 소비를 쫓아가는 그런 현상 때문에 소비가 줄어들지 않는 현상을 베블런 효과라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엄마.
명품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laughs> 전화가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명품 소비를 보면 명품 가격은 계속 오르고 결코 뭐 할인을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줄을 서서 구매하려고 너도나도 네, 그 백화점에 뭐 신상이 입고되었다 이렇게 되면요, 그 백화점 앞에 줄을 막 서지 않습니까? 그런 명품 매장에는 그 둘러볼 수 있는 매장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도 제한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오히려 소비를 더 어떤 유한계급 같은 그런 과시 소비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소비 욕구를 더 부추긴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윤리적 소비 이제 볼 건데요. 보통 자, 윤리적 소비와 무엇을 많이 비교하냐면 합리적 소비를 많이 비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러분 합리적 소비를 하죠. 아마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합리적 소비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바람직한 소비는 맞는데요. 합리적 소비에 있어서 가장 무엇을 중요시하는가가 중요하는데, 자, 합리적 소비는 자신의 경제력 안에서 최선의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라고 해서요. 자, 최소 비용으로 최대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소비를 합리적 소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자, 합리적 소비를 할 때 무엇을 따지냐 하면 가성비를 따지죠.
네, 가격 대비, 네, 가격 대비 성능, 네, 그 가격이 동일하다면 가장 성능이 좋은 것을 사려고 한다는 거죠. 아니, 반대로 얘기했습니다. 성능이 유사하다면 가장 저렴한 물건을 구매하려고 하는 것이 네, 합리적 소비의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리적 소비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닌데 이제 윤리적 소비와 대비를 할 때 어떻게 생각해 보시면 되냐면요. 우리가 모든 소비자들이 합리적 소비만 하게 되면 생산자들은 무엇을 고려하게 될까요? 자, 모든 소비자가 가성비, 네, 합리적 소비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생산자는 이것을 절감하려고 합니다. 네, 생산 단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일 거예요. 왜? 네, 모든 소비자들이 어쨌든 더 싸야 살려고 하기 때문이죠. 자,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서 공장에서 폐수가 나오는데 그것을 정화해서 배출해야 되는데 그 폐수를 정화하려면 또 비용이 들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야밤에 네, 하천에다가 무단으로 방류하는 거죠. 그런 환경오염의 문제가 생기겠죠. 또 어떻습니까? 노동자들에게 적정한 임금을 제공하고 어떤 쾌적한 근무 환경을 제공해야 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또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러면 생산 단가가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 근로자들에게 최소한의 임금으로 최대한의 노동력을 산출할 수 있는 네, 그런 방안을 네, 계속 강구할 겁니다. 그렇다면은 노동자들의 인권 문제가 네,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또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달걀 선생님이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 그 계란 한 판 같은 경우도 닭들에게서 최대한 그 많은 달걀을 획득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 했나요? 네, 닭뿐만 아니라 다 공장식 사육을 하고 있는 거죠. 다 그 칸막이 안에 가둬놓고 네, 꼼짝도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돼지나 소 같은, 소는 좀 덜한데요. 돼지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런 사육장 안에 가둬놓고 절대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움직이면요, 살이 빠지거든요. 그리고 근육이 생기면 맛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가둬놓고 사료만 먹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동물 학대죠. 그렇지만 뭔가 동물의 그 복지를 위해서 풀어놓고 이런 방목 사육을 하게 될 경우에는 비용이 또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생산자들은 그것을 꺼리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소비자들이 다 생산 단가, 그러니까 가성비만 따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합리적 소비가 나쁜 건 아니지만 이러한 문제들을 네, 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네, 우리 교재에서는 다 윤리적 소비가 필요하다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윤리적 소비는 여기서 윤리적 가치를 우리가 소비하는 것인데요. 이때 윤리적 가치라는 것은 인류의 보편 가치입니다. 평화나 인권, 사회 정의, 환경, 네, 이런 것들을 비롯한 인류의 보편 가치를 중시해서 우리가 사실 이런 윤리적 소비를 하게 되면 그 가성비, <laughs> 네, 가성비를 충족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예, 마트에 갔을 때 동물복지 유정란이 있거든요. 일반적인 계란 한 판이 한 5,000원, 6,000원 할 때 동물복지 계란은 12,000원씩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 아, 그럼 합리적 소비를 하는 사람은 그 공장식 사육을 통해서 나온 그 계란 한 판 6,000원짜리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윤리적 소비라는 것은 그 계란 한 판에 내가 환경과 그리고 동물 복지라는 그런 인류의 보편 가치를 같이 더불어서 산다. 그래서 내가 가격을 그 윤리적인 가치에 대한 값을 더 지불한다. 네, 라고 생각하시면 네, 더 이제 그 납득이 되시겠죠. <laughs> 자, 그래서 이런 윤리적 소비에는 녹색 소비와 착한 소비가 네, 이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3번 151페이지 문화 다양성과 존중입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고 이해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아주 상식적인 내용들은 다 건너뛰고 네, 핵심적인 내용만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151페이지 하단에 문화 다양성과 존중에서는 자, 다문화 사회와 문화 정체성 해서 다문화 사회의 어떤 그 정책, 이민자가 주류 사회의 어떤 일원이 되도록 하는 그런 정책에 대해서 세 가지를 다루고 있는데요. 자, 동화주의, 샐러드볼 이론, 그리고 국수대접 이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꼭 여러분 반드시 외우셔야 한다기보다는 어떤 그것을 중점으로 하는 네, 정책이구나, 입장이구나 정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동화주의는 과거에 가장 많이 썼던 정책입니다. 자, 이민자가 출신국의, 그러니까 본국이죠. 자신의 모국, 출신국의 언어나 문화나 사회적 특성을 포기하고, 자, 주류사회. 자, 주류사회라는 것은 이민자가 지금 속해 있는, 네, 현재 주류사회의 일원이 되도록 주류 문화로 편입시켜야, 네, 강제 편입입니다. 편입시켜야 한다고 보는 입장인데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민자들 입장에서는 폭력적이겠죠. 자신들의 그런 문화 방식 이런 것들을 다 포기시키고, 네가 이런 말이죠, 여러분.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라. 네, 이런 것처럼 우리 사회에서 살려면 우리 사회 문화에 너희가 동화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관점으로 동화주의를 뭐라고도 표현하냐면 용광로 이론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자, 용광로 이론인데요. 용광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자, 용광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자, 이게 용광로라고 한번 칠게요. 그리고 밑에 이제 불이 있겠죠. 막 이글이글해서 막 이 안이 엄청 뜨거워요. 용광로 안에 뭐 하나 여러분? 뭐 철이든 뭐 금속, 광석이든 뭐든지 다 이제 여기 넣겠죠. 용광로 안에. 그러면 어떤 것이 들어가도 이 용광로 안에선 하나로 녹아버립니다. 그렇죠. 그런데 변하지 않는 건 뭘까요? 네, 용광로입니다. 그래서 용광로 이론에서 용광로는 주류 문화를 뜻해요. 주류 문화. 네. 주류 사회의 주류 문화가 용광로고요. 나머지 여기 들어 투입되는 모든 것들은 이민자의 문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용광로 안에 다른 모든 문화를 넣어서 그냥 녹여버리는 거, 동화시켜버리는 거죠. 네. 이런 것을 네, 동화주의. 과거에는 이제 동화주의가 주된 거였고요. 지금은 이런 정책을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 샐러드 볼 이론인데요. 다른 맛을 가진 채소와 과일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 샐러드를 만들듯이 다양한 문화가 서로, 자, 포인트는 대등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자, 대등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그러니까 아주 평등한 관점인데요. 문제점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모든 문화가 요즘 다문화 사회니까 굉장히 다양한 문화들이 공존을 하게 되는데 모든 문화가 서로 대등하게 다 조화를 이루기가 사실 어렵기도 하고요. 이러한 관점을 이제 계속 유지하게 되면 약간 사회가 혼란하게, 네, 사회 통합이 어렵게 됩니다. 뭐 하나로 이렇게 탁 모아지는 게 없는 거죠. 사회 통합이 네, 어려워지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반면 동화주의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여러분? 네, 사회 통합을 시키는 데는 네, 유리하겠죠. 사회 통합에는 네, 장점이 있지만 대신 그 이민자에 대한 어떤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지 못하고 저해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국수 대접 이론인데요. 국수가 주된 국수 대접 이론에서는 국수가 메인이래요. <laughs> 국수가 주된 역할을 하고 고명이 부수적인 역할을 하여 네, 맛을 내듯이 자, 그것처럼 주류 문화와 비주류 문화가 자, 공존하는데 공존을 하되 뭡니까? 자, 국수가 주된 역할을 하는 것처럼 주류 문화가 주된 역할을 하고, 네, 그 다음에 비주류 문화가 네, 부수적인 역할을 통해서 함으로써 공존해야 한다라고 보는 입장이죠. 네, 요즘은 네, 이런 샐러드볼 이론과 국수대접 이론이 약간 네, 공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요렇게 <laughs> 예, 요렇게 세 가지 정도 보겠습니다. 예, 이런 이론은 여러분 그 문제가 나올 때에도 제시문 안에 다 녹여져 있기 때문에 제시문을 꼼꼼히 읽으시면 네, 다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문화 사회에서 관용의 필요성과 한계인데요. 네, 우리 수특 교재 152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문화상대주의와 윤리상대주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1학년 때 통합사회에서 다 배우셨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면은 문화상대주의는 다른 나라의 문화를 상대의 관점에서 인정하고 존중할 것을 강조하는 입장이고요. 네, 문화상대주의가 필요하다라고 하죠. 이제 무엇을 경계하기 위해서 어떤 자문화 중심주의, 네, 혹은 문화 사대주의를 네, 경계함으로써 네, 문화상대주의가 필요하다. 그 나라 사람들의 관점에서 네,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런 관점인데요. 자, 다만 자, 문화상대주의와 윤리상대주의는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 윤리상대주의는 어떤 관점이냐면 윤리적 가치, 네, 어떤 보편윤리, 아니, 보편윤리 죄송합니다. 보편윤리가 아니고, 네, 윤리적인 가치도, 네, 판단이나 어떤 옳고 그름의 기준도 각 사회와 그 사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이 윤리상대주의인데요. 자, 이런 윤리상대주의의 관점을 따르게 되면, 자, 보편적인 도덕 기준은 네, 부정하게 됩니다. 보편적인 어떤 모두에게 적용되는, 인류 모두에게 적용되는 도덕 기준이라는 거 없는 거야. 그 사회마다 다양한 윤리적 방식이 있어 라고 인정하는 순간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네, 보편 윤리를 위반하는 문화까지 인정하게 되어서 비판적 윤리적 성찰을 방해함, 네, 구체적으로는 이런 거죠. 혹은 뭐 식인 문화가 있다. 사람을 먹는 거예요. 그것까지 우리가 존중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보편적 어떤 윤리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용인할 수 없는 네, 그런 윤리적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윤리적 상대주의에 빠져서는 안 된다. 우리가 다문화 사회를 맞이해서 문화 상대주의적 관점을 취할 필요는 있지만 윤리 상대주의에 빠져서는 안 된다라는 관점이 지금 우리 교재에서 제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자, 관용이 여기서 포인트인데요. 자, 문화상대주의적 관점을 가지기 위해선 여러분 어떤 이제 덕을 지녀야 하냐면 관용의 덕입니다. 관용이라는 것은 자, 소극적으로는 반대하거나 나와 다른 의견, 생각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간섭하지 않음으로써 배타적 반응, 네. 그러니까 동성에 대해서 나는 네, 동의하지 않지만 동의하는 사람에 대해서 혹은 또 동성애자에 대해서 배타적, 그러니까 아주 우리가 혐오하는 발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억제하는 것, 네, 그것은 이제 관용의 소극적 의미고요. 적극적 의미로서는 자, 대상에 대해서 권리를 인정해 주는 것으로 인권 존중으로 표현돼. 내가 동성애를 개인적으로는 싫어하지만 동성애를 하는 사람에 대해서 아, 그 사람의 네, 그 사람의 뭡니까?
선택, 판단, 아니면 그 사람의 성적 취향 이런 것들을 존중까지 하는 단계로 나아가면 네, 적극적인 의미에서의 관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용이라는 것은 이런 것인데 역시 문화상대주의적 관점을 가진다고 해서 윤리상대주의적 관점을 가질 수는 없는 것처럼 자, 관용에 있어서도 자, 포인트는 네, 이것입니다. 자, 다문화 사회에서 관용에는 자, 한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뭐냐면 자, 무제한적인 관용, 네, 무제한적인 관용. 무제한적으로 우리가 어떤 모든 사람의 어떤 문화나 행위나 생각이나 가치관에 대해서 무제한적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존중하게 된다면 그것은 그러한 관용 때문에 인권 침해와 사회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관용에도 한계가 필요하다라는 것이 관용의 한계입니다. 자, 무제한적인 관용이 네, 오히려 인권 침해와 사회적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은 자, 관용의 역설이라고 표현하고요. 그래서 관용의 역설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자세가 네, 관용의 한계를 두는 것인데요. 그럼 그 한계는 어떻게 가지느냐? 인류의 보편 가치를 기준으로 네, 인류의 보편 가치인 인권과 자유를 침해하려는 시도와 도덕적 악에 대해서 네, 말은 길지만 인류의 보편 가치를 기준으로 해서 네, 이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를 위반하는 것에 대해서는 불관용해야 하고 사회 질서를 훼손하지 않는 보편적 가치와 사회 질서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무엇을 베풀어야 한다? 관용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나요? 제가 잠깐 보고 올게요. 아, 20분. 네, 빨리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교의 공존과 관용인데요. 153페이지에 있는 종교와 윤리의 관계 그리고 종교 간 갈등 문제는 여러분 읽어보시면 네, 다 이해가 되십니다. 그러나 내용을 알아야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 부분이 바로 자료 플러스 내용인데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리아데의 종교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엘리아데의 네, 이렇게 성과 속, 네, 성과 속이라는 책에서 그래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성과 속이라는 것은 자, 성은 성스러움을 뜻하고요. 성스러움. 자, 속은 세속적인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에 대한 네, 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인간이 거룩한 것을 깨닫는다는 것은 그것이 세속적인, 자, 거룩한 것, 이건 성스러운 것, 성이죠. 것을 깨닫는다는 것은 그것이 세속적인 것, 속과는 전적으로 다른 그 무엇으로서 자신을 드러내고 보여주기 때문이다.
자, 거룩한 것이 드러나는 사건을 가리키는 말이 성현이다. 예, 키워드인데 성현. 여기서 성현은 자, 한자를 보시면 성스러울 성에 드러날 현입니다. 그래서 이게 현상할 때 뭐 이런 거. 아, 현상 아닌가요? 아, 현상 맞네요. 자, 그래서 이 성현은 성스러움의 드러남. 자, 성스러움의 드러남. 드러남이 네, 성스러운 것을 체험하는 것. 네, 그것을 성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교의 역사란 다수의 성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다. 가장 기본적인 초보적인 성현에서 최고의 성현에 이르기까지 일관된 연속성이 존재한다. 어느 경우에나 우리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자, 보세요. 우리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어떤 실제가, 우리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어떤 실제라는 것은 지금 엘리아드의 표현은 사실 뭐냐면 지금 종교적인 얘기잖아요. 종교가 신을 의미합니다. 신. 어떤 영적인 대상. 영적인 대상. 그래서 어떤 실제가 우리의 자연적이고 세속적인 세계의 어떤 불가결한 부분을 이루는 대상 속에서 드러나는 거죠. 사건에 마주치게 된다. 이 사건이 바로 성현입니다. 성스러움이 드러나. 그래서 지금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종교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여러분 종교가 있으시면 더 이해가 잘 쉬우실 것 같아요. 종교를 가진 분들은 아주 우연한 사건들도 다 네, 그 종교적인 그 힘이라고 믿는 거죠. 예를 들면은 선생님 어머니께서 이제 좀 <laughs> 불교에 심취하셨는데 뭐 이런 식입니다. 선생님 어머니와 제가 이제 여행을 가서 한참을 걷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다리가 이제 많이 아파가지고 아, 어디 좀 앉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한 순간 예를 들면 벤치가 보이는 거죠. <laughs> 아니면 앉을 만한 이렇게 좀 납작한 뭐 그 돌이 바위가 보이거나 그랬을 때 저는 그냥 아, 그냥 아싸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반면에 저희 어머니는 아, 부처님이 도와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뭡니까? 일상적인 것에서 네, 성현, 그 성스러움이 본인이 믿는 그 종교적인 어떤 그런 영적 대상의 그런 성스러움이 드러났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네, 똑같은 돌멩이지만 자, 그러면 그때 우리가 선생님 어머니와 선생님이 앉았던 그 만약에 바위는 그냥 물리적인 공간에서는 바위일 뿐이지만 뭡니까? 그로 인해서 뭘 드러내는 겁니까? 네, 성스러움을 드러내는 존재가 되는 거죠.
자, 이런 관점을 가지고 밑에 설명을 볼게요. 자, 엘리아데는 인간을 종교적 존재로 보았다. 자, 인간은 종교적 존재래요. 그는 스스로가 비종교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마저도, 네, 문제 그대로 나옵니다. 이런 선지들은. 자, 스스로가 비종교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마저도 일상 속에서 성스러운 행위를 지속한다고 주장하였다. 또한 엘리아데는 성과 속이 분리되어 있지 않다. 뭡니까? 아까 그 돌멩이, 세속에 속해 있는 돌멩이이지만 성스러움을 드러냄으로써 성에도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과 속이 분리되어 있지 않으며 일상적인 삶 자체가 언제든지 성스러움이 드러남, 즉 성현이 될 수 있다고 보아서 세속과 성스러움의 세계가 조화를 이루는 종교 생활을 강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해가 여러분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그 등교 수업 하실 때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빨리 마치려고 최선을 다했는데요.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나머지 제가 짚어드리지 않았던 부분은 굉장히 상식적인 내용이지만 한 번씩 읽어봐 주시기를, 네, 지금 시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꼭 읽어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